9월 6일 토요일 시간을 아끼십시오. 읽을 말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황금을 캐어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가진 청년이 있었습니다. 청년은 금이 있을 만한 곳을 찾아가 땅을 팠지만 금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모를 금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 떠돌던 청년은 시간이 되는 대로 허드렛일을 하며 버텼습니다. 어디선가는 군량식을 하다 그만뒀고 어디선가는 사냥꾼이었습니다. 허황된 일확천금의 꿈을 쫓느라 청년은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머물던 지역에 내린 폭설로 꼼짝없이 몇 달을 갇혀 지냈는데 방 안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인생을 너무나 낭비하고 살았다. 이대로 살다가는 내 미래는 점점 더 어두워질 것이다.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고민하던 청년은 다음과 같은 다짐을 하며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나의 삶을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할 것이다. 내가 빛을 낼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 그 일에 매진할 것이다. 청년이 진심으로 하고 싶었던 것은 글쓰기였습니다. 결심 이후로 쉬지 않고 계속 글을 쓴 청년은 20여 년 가까이 400편 이상의 작품을 써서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소설가 잭 런던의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주신 시간을 주님이 주신 비전을 위해 사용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실 주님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앞으로 남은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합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